새로운 프로젝트. <laughs> 프로젝트 너무 많은가? 서친소 프로젝트입니다. 저의 서울 친구분들, 제가 서울 오면 놀아주시는 분들을 좀 소개하는 프로젝트를 하려고 하고요. 첫 번째 인물은 이번에 아프리카 다녀오신 우리 보섭쌤님, 젬베콜라 대표로 있는 우리 보섭쌤을 만나려고 합니다. 그 보섭쌤 스튜디오가 합정에 있는데 저희 망원동 방에서 그리 멀지 않아 가지고 날씨도 좋고 살방살방 걸어가서 한번 짧은 인터뷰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왔어.
안녕하세요. 아웨 아라다.
<laughs> 갑시다. 여기는 우리 보섭 선생님 스튜디오입니다. 저희가 여기서 제가 서울에서 진행하는 도심 캠핑도 여러 번 진행을 했었었고요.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은 그런 공간입니다. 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저의 새로운 프로그램입니다.
네. 아하, 서친소 서울 친구를 소개합니다.
서친소. 네, 저의 서울 친구를 소개합니다.
예, 네.
첫 번째 인물로 <laughs> 네, 선정이 되셨고요.
아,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네.
또 제가 서울 오면 제일 마음 편한 공간 중에 하나인 네, 우리 쌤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네. 너무 좋네요. 네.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쌤이랑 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젬베 연주하는 시디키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밴드 젬베콜라, 그리고 만댕 퍼커션 퍼포먼스 위주의 루츠 젬베콜라를 젬베 연주자 대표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쌤 팀이 뭐 저도 같이 공연을 좀 준비했었었기 때문에 네, 또 서아프리카 만댕 음악에도 네, 깊이가 있고, 근데 또 이렇게 또 밴드 세션 하시는 친구분들도 있고, 또 선생님이 원래 전공이 또 우리 전통 음악이었기 때문에 또 그런 요소들도 또 결합하는 굉장히 좀 실험적이랄까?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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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판소리. 네. 예. 예.
그런 음악들을 좀 계속 고민하고 계시고, 그죠?
예. 예, 흔치 않은 그런 독특한 것. 예. 예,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또 이 팀을 엄청 좋아합니다.
예. <laughs>
<laughs> 아프리카를 다녀오셨다고.
그렇습니다. 아프리카 서쪽 코트디부아르를 다녀왔죠.
네.
그러니까 전에는 다른 나라 가셨었잖아요.
네, 부르키나파소를 3번을 다녀왔고, 그리고 기니라는 곳을 예, 한 번 다녀왔어요.
여러분 여기 지금 저지 보면 네.
네, 여기.
<laughs> 사오셨다고 합니다.
네.
혼자 가셨나요?
아니요, 저 이번에 이제 제 짝꿍이랑 이제 제 동료, 이제 광주에 이제 양인 선생님이랑 오지영 선생님 두 분이랑 이렇게 총 4명이서 같이 다녀왔어요.
네. 아, 네. 네. 아, 든든하셨겠다.
네, 아, 너무 좋았어요.
네. 이제 거기서 이루어진 어떤 아카데미라고 할까요?
네. 네, 워크샵이었고요.
그런 걸.
2주간의 일정이었는데, 예, 그거를 이제 저희가 공고를 페이스북을 통해서 보고 메신저로 이제 컨택을 하고, 그러고 예, 비자를 이제 만들어서 다녀오게 됐어요.
아, 비자를 또 받아야 되는구나.
예, 거기서 이제 초청장을 받아서 그거를 이제 그 한국에 있는 너무 다행인 게 한국에는 코트디부아르 대사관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거기에 가져가서 이제 비자를 절차대로 이제 서류도 준비해서 내면 비자를 주십니다.
야, 이게 돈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군요.
네.
좋으셨겠지만 <laughs> 간단하게 어떤 게 좋으셨는지.
네. 그럼요. 너무 좋았죠. 예. 먹을 것과 그리고 두 번째는 풍경과 세 번째는 이제 제가 갔던 원래 목적, 이제 가면 이제 도처에 이제 음악이 있고 이제 매일매일 젬베를 칠 수 있고, 아, 너무 행복한 예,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네. 네.
예.
그럼 그 아카데미 말고 혹시 연주를 하시거나 그런 경험도 있으셨나요?
네.
근데 올해는 이제 좀 활동을 줄이고 뭔가 여러 가지 많이 공부를 하신다고.
그렇죠. 예. 예.
어떤 공부하세요?
작곡 수업을 듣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맥북으로 하는 로직이라고 있어요. 로직 프로그램을 다루는 그런 수업을 듣고 있고, 이제 두 번밖에 배우지는 않았지만 디제잉도 예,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배우고 있습니다. 예. 있었고요. 예.
네, 근데 이제 우리 영혼을 좀 이제 한국으로 가지고 와서,
아, 그쵸. 이제 예, 한국이죠. 예.
서울에서 도심 캠핑한 지 좀 한참 된 것 같아요.
그쵸. 작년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봄이 오면 또 반가운 분들 좀 모아가지고, 네, 스튜디오에서 도심 캠핑을 한번 하도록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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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언제든 여긴 열려 있습니다. 예, 언제든.
그리고 이제 그걸 또 찍어서 <laughs> 콘텐츠로 <laughs> 남겨야 되기 때문에 안주나 서다 유튜브 생각으로.
예. 네. <laughs> 야, 쎄. 유튜브 생각.
<laughs> 네, 그럼 저희 채널 인사가 안녕 이거든요.
네.
손 흔들면서 우리 한번 인사해 주시죠.
네.
여러분 안녕.
안녕.